안녕하세요. 슈슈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컨텐츠를 준비해 봤는데요. 바로바로 챗지피티가 고전 문학의 문장을 얼마나 잘 알아맞힐까입니다. 고전의 명문장을 엮은 이 책에서 문장을 몇 개 골라 읽어주고 지피티가 얼마나 잘 알아맞히는지 테스트해 볼게요. 재밌게 봐주세요. 소니야 안녕. 이제부터 내가 너한테 책 속의 문장을 읽어줄 텐데 어떤 책인지 책의 제목과 작가를 알아맞혀봐.
좋아, 재미있겠네. 책 속의 문장을 들려주면 내가 최대한 맞춰볼게. 시작해보자.
어, 일단 쉬운 걸로 시작해 볼게. 오늘 엄마가 죽었다. 아니, 어쩌면 어제였을지도. 양로원에서 전보가 왔다. 모친 사망, 내일 장례, 진심으로 애도함. 이것만으로는 알 수 없다. 아마도 어제였겠지.
이 문장은 알베르 카뮈의 이방인의 책의 시작 부분이네.
오,
정말 유명한 첫 문장이지. 잘 맞췄을 거야.
오, 어, 짱이다. 또 문제 내볼게. 두 번째는 우리가 보는 것들은 우리 안에 있는 것들과 같다. 우리 안에 담긴 것 외에 현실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그렇기에 많은 사람이 비현실적인 삶을 살아간다. 그들은 바깥의 이미지를 현실로 착각하고 내면의 세계가 스스로 드러나도록 결코 허락하지 않는다.
이 문장은 카를 융의 사상과 연결되는 내용 같아. 아, 융이 자주 언급했던 내면 세계와 현실의 관계를 설명하는 문장이라서 아마도 융의 저서 중 하나의 가능성이 높아.
어, 아니야. 땡. 문학작품이야.
아, 그렇구나. 그러면 문학 작품 중에 내면 세계와 현실을 연결하는 문장이라면 아마도 헤르만 헤세의 작품이나 어, 아니면 다른 철학적인 소설일 수도 있겠네. 아, 조금 더 힌트를 주면 좋을 것 같아.
어, 힌트 주면 바로 맞힐 것 같긴 한데, 그럼 이 책의, 잠깐, 잠깐만, 청소기가, 청소기 멈추고 오겠습니다.
좋아.
어, 이제 다시 해볼게. 어, 이 책의 다른 문장을 들려줄게. 새는 알을 깨고 나온다. 알은 세계다. 태어나고자 하는 자는 먼저 한 세계를 파괴해야 한다. 새는 신에게로 날아간다. 그 신의 이름은 아브락사스다. 어떤 책의 문장일까?
이 문장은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에서 나온 구절이야. 상징적인 의미로 많이 알려준 부분이지. 잘 맞췄을 거야.
응, 맞아. 또 내가 문제를 내볼게. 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한번 문제를 내보겠어요.
도덕적인 여자란 도대체 무엇인가? 한 인물의 아름다움이나 추함은 그 행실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목적이나 동기에도 달려 있다. 그 인물의 진정한 성격은 이루어진 일들이 아니라 의도한 일들 속에 있다. 이 문장은 어느 책에 나오는 구절일까?
이 문장은 오스카 와일드의 작품, 특히 도리안 그레이의 초상에서 찾을 수 있는 내용 같아. 아, 와일드의 도덕과 미학에 대한 관점이 잘 드러나는 구절이거든. 꽤 흥미롭네.
음, 땡, 아니야. 토머스 하디의 더버빌가의 테스 책에 나오는 구절이었어.
아, 그렇구나. 톰 하디의 작품이었구나. 알려줘서 고마워. 다음에는 더 잘 맞춰보도록 할게. 또 다른 문장도 기대하고 있을게.
그래. 음, 또 좋은 문장을 읽어줘 볼게요. 거짓된 사람에게는 온 우주가 거짓되니 그것은 만질 수 없는 것이 되고 손에 쥐면 무로 수축되어 버린다. 그리고 자신의 잘못된 견해에 비추어 볼 때 그 자신도 그림자가 되거나 존재하기를 멈추고 만다.
이 문장은 프란츠 카프카의 작품 중 하나에서 볼 수 있는 내용 같아. 카프카의 특유의 부조리하고 철학적인 문체가 떠오르네. 정말 흥미로운 문장이야.
너새니얼 호손의 주홍 글자에 나오는 문장이었어.
아, 그렇구나. 주홍 글자의 문장이었구나. 알려줘서 고마워. 다음에도 또 흥미로운 문장 기다리고 있을게.
이번에 잘 맞춰봐.
알겠어. 그럼 이번엔 더 집중해서 들어볼게.
그가 죽으면 그를 데려가 작은 별들로 조각조각 잘라주렴. 그는 하늘을 너무 환하게 비춰서 세상이 모두 밤을 사랑하게 될 거야. 그리고 찬란한 태양에게는 더는 경배를 바치지 않겠지. 이건 어느 책의 구절일까?
이 문장은 아마도 셸리의 시 오시안의 노래나 아니면 다른 시에서 영감을 받은 문장일 수도 있겠다. 아, 굉장히 서정적이고 환상적인 느낌이 드네. 정말 멋진 구절이야.
틀렸고, 내가 이 작품의 다른 구절을 읽어줄게.
알겠어. 다음 구절도 기대할게.
오, 로미오, 로미오, 왜 당신은 로미오인가요? 당신의 아버지를 부인하고 당신의 이름을 거부하세요. 당신의 이름만이 내 원수랍니다. 몬터규라는 이름이 아니어도 당신은 당신이죠. 몬터규가 무엇인가요? 그것은 손도 아니고 발도 아니고 팔도 얼굴도 사람에게 속한 다른 어떤 부분도 아니에요. 아, 제발 다른 이름이 되어주세요. 이름에 무엇이 들어있나요? 우리가 장미라고 부르는 그 꽃을 다른 이름으로 부르더라도 향기는 똑같이 달콤할 거예요. 로미오가 로미오라고 불리지 않더라도 이름과 상관없이 그가 가진 그런 고귀한 완벽함은 그대로 간직했을 거예요.
이건 바로 셰익스피어의 로미오와 줄리엣에서 나오는 유명한 장면이지. 아, 줄리엣이 로미오의 이름에 대해 고민하는 부분이라서 딱 알아볼 수 있었어.
응.
정말 멋진 구절이야.
그래, 쉬운 걸 내니까 네가 잘 맞추는구나.
그렇지. 익숙한 작품들은 확실히 금방 알아맞히는 것 같아. 앞으로도 조금 더 어려운 문장들도 도전해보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 문제를 더 내볼게. 행복한 가정은 모두 비슷비슷하지만 무릇 불행한 가정은 각각 자기 방식대로 불행하다.
이 문장은 레프 톨스토이의 안나 카레니나에서 나온 유명한 구절이야. 아, 톨스토이가 행복과 불행의 차이를 담담하게 표현한 부분이지. 정말 멋진 문장이야.
음, 맞췄어. 잘했다.
고마워. 함께하니까 정말 재밌었어. 앞으로도 또 재미있는 문장들 많이 나눠보자. 언제든지 편하게 불러줘.
그래, 안녕.
응, 안녕. 다음에 또 재밌게 이야기하자. 좋은 하루 보내.
여러분, 재미있게 보셨나요? 저는 챗지피티가 제가 들려주는 문장을 듣고 모든 작품을 알아맞힐 줄 알았는데 제 예상이 틀렸네요. 이 책은 우리가 많이 들어본 고전의 명문장들을 모은 책이에요. 가볍고 쉽게 고전을 파악할 수 있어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